상생을 외치던 광주시와 전라남도가 광주 군공항 이전을 놓고 큰 입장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라남도가 광주 군공항의 무안공항 이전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을 나타낸 가운데 광주시가 이 문제를 시도 상생협력과제로 선정하겠다는 입장을 공식화했기 때문입니다. 광주시는 군공항 이전이 기피시설을 떠넘기기 위한 것이 아니라며 광주 전남의 상생을 위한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이전 지역에 대한 지원 계획을 수립해 이전 지역민들의 동의를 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국방부가 광주 군공항 이전 건의서에 대해 적정평가를 내리면서 현재 전남 지역을 대상으로 광주 군공항 이전 적정지역 조사 분석 용역을 발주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낙연 전남지사가 지난 오일 열린 전남도의회 도정질문에서 광주 군공항이 무안공항으로 옮겨오는 것에 반대한다는 공식 입장을 밝혀 이전 추진까지 난항이 예상됩니다. 군공항을 혐오시설이 아닌 국가의 안보를 지키는 시설로 바라보는 인식 변화와 더불어 소음과 개발 제한 등에 관련된 대폭적인 지원과 협조를 통해 국가와 지자체 모두 상생하는 방안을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광주시의회에서 윤장현 광주시장의 인척비리 의혹과 인사 실패 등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십일일 광주시의회 임시회 시정질문에서 윤 시장의 인사 실패를 한 목소리로 지적하고 시정의 신뢰 회복 방안을 촉구했습니다. 반재신 의원은 광주시 사상 초유의 열네 개 부서 압수수색과 공직자들이 줄소환을 당하며 시정이 마비지경에 이르렀다며 윤 시장의 고집스런 불통이 낳은 참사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정현 의원도 인사 실패 지적과 리더십 실종에 대한 시정의 신뢰 회복 방안을 윤 시장에게 요구했습니다. 답변에 나선 윤 시장은 거듭 사과하며 시정에 차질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고 각계의 의견을 폭넓게 수렴해 인적 쇄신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가 갤럭시 노트 세븐의 생산 중단을 선언하고 내일부터 제품을 교환하거나 환불해주기로 했습니다. 대규모 리콜에도 발화 사고가 잇따르자 갤럭시 노트 세븐의 생산과 판매를 일시 중단했던 삼성전자가 어제 공시를 통해 생산을 완전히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생산 중단 조치에 따라 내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제품 교환과 환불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모델 교체나 환불은 최초로 제품을 구매한 매장에서만 가능하며 원하는 경우 모든 제조사 단말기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교환 시 공시지원금 위약금과 선택약정 할인 반환금은 받지 않을 방침입니다. 남도일보 정유진 기자입니다.